아니 엄마가, 아니 엄마가, 아니 엄마, 엄마가 해.
알겠어, 알겠어. 엄마가 할게. 아니, 발 빼. 됐어? 아, 채리 조심해야 된다.
해, 이거, 이거, 해요.
<laughs> 아니, 채리가 더 잘 타. 하리는 이렇게 발 두 발로 이렇게 같이 가는데 얘는 이렇게 걸어가잖아. 진짜. 재밌다. 야, 하리야, 노래 이거 꺼야겠다. 채리야, 채리야, 채리.
여기, 여기, 여기 타고, 이거 타고,
<laughs>
가자고, 가자고, 야, 가자고,
잘 가.
해, 가자고.
아.
아빠 어디 가요?
꽉 잡아, 채리 꽉 잡아.
이거 누르고,
하리 잡아. 아, 채리 잡아. 핸들 잡아, 핸들.
이건 왜?
하리 이상한 데 가는데. 아빠는 이거 좀 타자.
왜 이렇게 잘 가?
지금 브레이크 잡은 거 아니야?
하이, 어디 가?
방금?
어디 가? 하이, 네, 어디 가? 어디 가? 어디 가? 네.
잡아, 꽉 잡아.
어디 가? 야, 집에 오라. 이거도 하자. 이거 하자, 이거 하자.
그래, 하자, 가자.
하자, 하자.
꽉 잡아.
하자. 고고, 가.
응, 잘 타.
하리는,
빠빠.
빠빠이, 사랑해.
바고 타고,
어, 어,
바고 타고,
뭘 맛있게 먹었어, 하리, 오늘?
바고 타고,
김치, 김치,
김치 먹었잖아.
타 타고, 이렇게 먹어.
김치.
밥 먹었다고?
아야, 같이 먹었어.
아, 김치 먹었다고, 하리가?
같이 먹었어.
어, 아, 김치 맛있었어?
야, 김채리 너 왜 언니 괴롭혀?
네 해야지.
네, 같이 먹었어요.
어, 김치 먹었어요?
할아버지 노래 불러주자.
어, 아이고.
할아버지, 할아버지 노래 불러드리자.
저녁은 먹었어? 맘마 먹었어? 밥?
파.
밥 먹었어, 하리?
네 해야지.
동생 아기는?
아기, 하고, 먹어, 아기, 아기, 아빠 하고 있어.
어, 아빠하고 있어? 어, 아빠하고 있어?
제일, 제일, 엄마 하고 있다.
아이고. 어, 엄마는?
엄마는, 엄마는,
어, 어.
엄마는 여기 있어요.
엄마 여기 있어요? 아이고. 하리 말 잘하네. 최고야, 하리야. 말 잘하구나.
네 해야지.
네?
어,
하리 아기야?
하리 아기 아요.
어.
그럼 뭐야?
응.
하리 아기 아니면 뭐야?